60대 이후부터는 뼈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합니다. 넘어졌을 때 쉽게 골절되거나 허리가 구부정해지는 것도 모두 뼈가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올바른 식단만으로 뼈를 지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60대 이후 반드시 챙겨야 할 뼈 건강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지 않으면 뼈는 안 보이는 곳에서 서서히 무너지고 결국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음식은 멸치입니다. 멸치는 크기는 작지만 칼슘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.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성분으로 나이가 들수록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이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. 하루에 한두 숟가락의 멸치를 꾸준히 섭취하면 칼슘 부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나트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계란, 그 중에서도 노른자입니다. 노른자에는 뼈 건강에 꼭 필요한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비타민 D는 칼슘이 체내에서 제대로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아무리 칼슘을 많이 섭취하더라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그 효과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햇볕을 충분히 쬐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사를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것이 더욱 안정적입니다. 세 번째 음식은 연어 통조림입니다. 일반 생연어도 좋지만 통조림 연어는 뼈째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칼슘, 단백질, 오메가3, 비타민 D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어 뼈와 관절 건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샐러드나 반찬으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어 꾸준히 섭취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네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철분뿐 아니라 마그네슘과 비타민 K가 들어있는 채소입니다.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정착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며 마그네슘은 뼈의 구조를 안정화시킵니다. 다만 시금치에는 수산염이 함유되어 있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두부입니다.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모두 들어있는 완전식품입니다. 근육과 뼈는 함께 약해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도 뼈 건강에 중요합니다. 두부는 소화가 잘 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꾸준히 섭취하기에 매우 적합한 식품입니다. 지금까지 소개한 뼈 건강 음식 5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칼슘이 풍부한 멸치, 비타민 D가 들어있는 계란 노른자, 뼈째 먹는 연어 통조림, 마그네슘과 비타민 K가 풍부한 시금치, 단백질과 칼슘의 균형이 뛰어난 두부. 이 5가지 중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뼈는 서서히 약해지고 골다공증이나 골절 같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60대 이후에는 넘어짐 한 번이 평생의 후유증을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. 뼈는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음식들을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킨다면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